캠핑용 휴대용 자동팽창식 캠핑 베개 베스트셀러 FLEXTAIL ZERO PILLOW SE는 캠핑과 여행에서 최고의 동반자가 될 제품입니다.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며 백육십 그램의 무게로 어느 곳에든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인체 공학적 설계로 편안한 수면을 제공해주며 팽창식 구조로 빠르게 설치할 수 있어 바쁜 여행 중에도 편리합니다. 세탁이 가능해 항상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사십이 곱하기 삼십 곱하기 십 센티미터의 충분한 크기로 어떤 자세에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캠핑이나 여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야외 캠핑 메모리 폼 여행 경추 베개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이 베개는 느린 리바운드 메모리 폼으로 설계되어 있어 목과 경추를 완벽하게 지지해줍니다. 캠핑이나 여행 중에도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. 무게가 가벼워 휴대하기도 쉽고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은 안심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 꼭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Naturehike의 새로운 메모리 폼 편안한 광장 베개는 캠핑이나 여행 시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메모리 폼으로 만들어져 있어 목과 머리를 부드럽게 감싸주며 안정적인 지지력을 제공합니다. 휴대성이 뛰어나고 저장 시 컴팩트하게 접을 수 있어 가벼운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오십 곱하기 십일 센티미터의 확장 사이즈는 편안한 낮잠을 보장하며 화학 물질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야외에서의 피로를 덜어주고 어디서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베개와 함께라면 자연 속에서도 집처럼 아늑한 느낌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